사랑해요. 한 번만 더. 사랑해요.
여보 찍고 있는 아 찍고 있어.
어, 아, 아, 이제 됐어. 사랑해요. 덜렁덜렁 어디 있어, 엄마? 이거. 이거. 덜렁덜렁덜렁덜렁 빨대로. 빨대, 빨대. 했잖아, 서은이가. 덜렁덜렁덜렁덜렁. 와, 한다, 한다, 한다. 알아먹어, 알아먹어. 덜렁덜렁덜렁덜렁. 덜렁덜렁덜렁덜렁. 어, 어린이집에선 장난치면 안 돼요. 어, 덜렁덜렁덜렁덜렁. 오, 덜렁덜렁덜렁덜렁. <laughs> 엄마 사랑둥이에요.
음,
아빠 꾸꾸.
음, 음,
아빠 꾸꾸.
음, 음,
아빠 꾸꾸. 아빠 꾸꾸.
음.
발 동동동동 한대요. 발 동동동동. 발가락을 앙. 귀여워.